어, 나눠준 거 백사 페이지 한번 보세요. 일 차 방정식. 방정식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방정식 복습부터 한번 해보자. 너희들 이거 끝나고 기말고사 시간 되면은 또 이 차 방정식하고 이 차 함수 배우잖아. 똑같은 거 또 하게 될 거야. 방정식이 뭐예요?
음,
등호가 있는 식? 걔는 등식이라고 하죠. 등식은 방금 지우가 말해준 것처럼 등호가 있는 식이야. 등호가 있는 식은 전부 다 등식이에요. 그러면은 방정식이 등식이야? 방정식은 등식이 맞아요. 그러면 등식은 방정식이야? 등식이라고 방정식이라 할 수 있어? 등식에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랑 뭐가 있지? 항등식이랑 또 방정식이 있어요. <laughs> 둘 다 등식이야. 근데 우리가 배우고 있는 고등수학에서 이 등식이라고 하면 항등식이랑 방정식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둘 다 등호가 있는 식이야. 그럼 항등식은 뭔데?
음,
음, 양변이 지금 좌변하고 우변이 언제나 항상 같은 식인 거야. 그래서 변수의 값에 관계없이, 변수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는 등식. 그러면 얘들아, 이 변수는 뭐예요?
미지수.
어, X? <laughs>
변하는 수.
변하는 수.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그 상황, 그러니까 그 문제에서 주목하고 있는 문자야. 주목하는 말이라는 게 되게 주관적인데, 주목한다라는 말은 내가 그 어떤 문자에다가 숫자를 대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야. 말해준 것처럼, 나윤이가 말해준 것처럼 변수라는 거는 변하는 수예요. 이거랑 상대적인 개념이 뭐가 있지? 변하지 않는 수. 뭐라 해? 그렇지, 상수. 상수는 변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상수, 내가 이 문자 자리에 어떤 것도 대입을 할 수 없다라는 뜻이야. 문자가 될 수도 있고 뭐 삼이라는 숫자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겠지. 내가 삼 안에 숫자를 대입할 수가 있어? 없어. A라는 숫자에, 아, A라는 문자에 내가 문자를, 숫자를 대입을 할 수 없다라는 거는 어떤 그 상황 안에서 판단을 스스로 해야 돼요. 만약에 변수가 A다라고 하시면 이때는 문자를 대입할 수 있는데 이때는 숫자를 대입할 수가 없는 거야. 그치? 방금 전에 말해줬던 미지수라는 건 그럼 뭐야?
네, 모르는 수예요. 변수인지 상수인지 내가 판단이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거 구별을 너희들이 지금부터 잘 해주셔야 돼. 이게 안 되는 순간부터 애들이 이제 수포를 하게 되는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얘들아, 변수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을 한다라는 거는 내가 어떤 문자에다가, 즉 주목하고 있는 문자에다가 어떤 숫자를 대입하든지 간에 이 등호가 언제나 항상 성립한다라는 거야. 그럼 방정식은 항등식이랑 다른 애겠죠? 그럼 방정식은 뭐겠어? 얘는 변수의 값에 관계없다 그랬지. 얘는 변수의 값에 관계가 있겠죠. 그러니까 변수의 값에 따라 참과 거짓이 달라진다라는 얘기야. 내가 변수 자리에 어떤 숫자를 넣느냐에 따라서 이 등식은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얘들아 생각해봐. 어떤 변수를 내가 어떤 값을요 딱 넣었더니 그 등호가 참이 됐어. 다시 방정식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그 변수의 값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해.
네, 해 또는 또 근 이렇게 부르죠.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그 변수의 값. 그 변수의 값을 해 또는 근이라고 하고 그 해나 근이 아니게 되는 친구들은 넣어봤자 거짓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한 가지 더 거의 다 했어. 방정식을 푼다라는 말은 뭐예요? 너희들이 이거를 지금 나랑 완전 처음 하는 게 아닐 텐데 분명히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차 방정식 배우고 이 학년 때 연립방정식 배우고 삼 학년 때 이 차 방정식 배우는 거잖아. 방정식은 일 학년 때부터 나온 거야. 근데 지금 이걸 모르고 있었다라는 거 사실 말이 안 돼요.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지금 얘들아 내가 가르쳐준 거를 너희들이 공부하고 나서 앞으로 고등수학하면서 빠, 그 까먹으면 안 돼. 알겠죠? 자, 방정식을 푼다라는 건 그럼 뭐야? 건우야, 방정식을 푼다는 게 뭐예요? 방정식을 푸시오 이런 말은 되게 많이 들어봤을 거 아니야.
해를 구하라는.
네, 맞아요. 해를 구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해를 찾아내라. 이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그 값을 찾아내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일 차 방정식은 뭐가 되는 거냐면 우리가 어, 등호가 있어야 돼. 그리고 등호를 옆에 남겨놓고 왼쪽으로 전부 다 몰아. 문자든 숫자든 간에. 몰았을 때 여기가 일 차식이 되면요. 이 친구는 일 차 방정식이 돼. 얘들아 그럼 다시 우리가 어, 다항식에 대해서 저번에 배웠잖아. 삼월 달에 다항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은 일 차식이라는 건 뭐야?
차수가 몇 차?
일 차이.
차수가 일 차? 그럼 차수는 뭔데?
그 더
<laughs> 차수가 일 차. 차수가 일. 이 차수는 뭔데?
몇 번 곱해졌는지.
어, 뭐가?
변수.
맞아. 변수가 곱해진 횟수야. 근데 이거 이 차수라는 거는 변수가 곱해진 횟수다라는 이 정의는 어떤 항에서만 정의가 되는 거예요. 어떤 항에서 이 변수가 몇 번 곱해졌는지가 그 항의 차수야. 그러면 내가 지금 이 말한 차수가 일이다라는 건 뭐예요? 식에서의 차수야. 식에서의 차수의 정의는 뭐야? 그 전체 항 중에서 그 식을 이루고 있는 그 항 중에서 누구?
변수.
최고차항. 식에서의 최고차항의 차수를 전체 식의 차수는 따라갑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 항이라는 건 기억나요? 항이 뭐였지? 예를 들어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있으면 항이 몇 개인 거야? 세 개. 뭐 어떻게 어떻게 판단했어? 항이 세 개다라는 거.
곱해진 아니 더
응? 항이라는 건 얘들아 괜찮아. 나 이거 각오하고 왔어요. 오늘 처음부터 다시 설명해야 되겠다라고 각오하고 왔어. <laughs> 항이라는 건 더하기나 빼기로 구별되는 곱의 덩어리다.
음.
거슬러 올라갔어요. 아주 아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갔어요. 그래서 더하기로, 더하기나 빼기로 구별되는 곱의 덩어리다 라고 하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거지. 얘는 차수가 이 차, 얘는 일 차, 얘는 영 차인 거야. 여기서 얘들아 이 차수를 구별하는 거는 우린 지금 무의식적으로 x가 변수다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줄 거야. x가 변수다. 내가 주목하는 문제 x에 대한 식이다 라고 하시면 이 친구는 x가 변수인 거야. 얘는 이 차, 일 차, 영 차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고 이 전체 식의 차수는 뭐가 되는 거야? 이 차가 되는 거야. 얘가 제일 높은 항. 차수가 제일 높은 항을 따라가는. 그래서 얘는 이 차식이에요. 다시 일 차식은 영. 요 형태로 나타나지는 친구를 우리가 일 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 거고, 요 등호를 만족하게 하는, 다시 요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은요, 우리가 이 항들을 이용해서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b가 되고요, x는 a분의 마이너스 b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아내는 거죠. 얘를 내가 요 자리에 대입을 하시면 얘가 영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야. 얘가 영이 되게 하는 순간에 그 x의 값, 걔가 해가 되는 거죠. 이해돼요? 음. 근데 얘들아 만약에 에이엑스 플러스 b에서요 는 영 이렇게 나와 있는데 a가 영이야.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제 b는 영이다 라고 남아요. 그치? 그럼 b는 영이 B는 영이다. 이게 참이 되려면 B가 영일 수도 있겠죠? 혹은 B가 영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럼 B가 영이 아니게 되면 언제나 항상 거짓이에요. 얘는 언제나 항상 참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이 해가 뭐가 되는 거냐면 해는 모든 실수가 돼. 이때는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는 거죠. B가 영이 아니니까. X에 어떤 짓을 해도 나는 얘를 참이 되게 만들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X를 만족시키는, 다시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변수 X의 값이 없다라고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가 있는 거죠. 괜찮지? 한 가지 더 여기 밑에다가 한번 써볼게. 절대값을 포함하고 있는 일 차 방정식을 하나 풀어볼 건데요. 엑스 마이너스 일 절대값, 얘가 이 엑스 플러스 칠이다. 이때는 우리가 절대값을 벗기는 수밖에 없어. x가 일보다 작을 때랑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누시는 거예요. 가정을 하는 거야. 가능성이야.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어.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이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고요. 삼 엑스가 마이너스 육, x는 마이너스 이가 돼. 그러면 얘가 x가 일보다 작은 가능성에서 탄생한 친구잖아. 그러면 이때는 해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x가 만약에 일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x 마이너스 일은 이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고요. x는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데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구한 해가 이 조건 만족하지 않으니까 애초에 틀린 거예요. 됐지? 그래서 해는 마이너스 이 하나다라는 거. 여기까지 한번 필기해보세요. 얘들아, 지금 오늘 내가 여기서 수업한 내용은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고 이 차 방정식만의 내용은 아니야. 고등 수학을 전반적으로 통틀어서 너희들이 까먹으면 절대 안 되는 내용이에요. 누적이에요. 이게 안 되면 뒤에 거 못 배워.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필기하십시오. 중학교 삼 학년 내용에서 우리가 똑같이 이 차 방정식을 하는데 고등학교 내용에서 또 이 차 방정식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이거 바로 전에 뭘 배우다가 왔죠? 복소수를 배우다가 왔지. 그러니까 어떤 그 이 차 방정식의 근을 우리가 복소수의 범위로 확장하겠다 이거야. 복소수로 확장을 했을 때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풀 거냐 이거죠. 봐봐. 우리가 원래 기억하기로는 이 차 방정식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있었지. 그치? 그리고 우리가 판별식을 통해서 근의 개수를 판단했었어요. 그래서 판별식 d가 만약에 영보다 커. 이때는 근이 서로 다른 근이 두 개 이렇게 얘기했었고 d가 만약에 영일 때는요. 중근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d가 영보다 작을 때는 허근 이렇게 얘기를 했, 아 허근이래. 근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가 복소수의 범위로 확장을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는 거고요.
이때는 서로 같은 실근이 되는 거야. 서로 같은 두 실근. 이때는 뭐가 되는 거냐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됩니다. 이게 고등학교 버전이라는 거야. 그래서 달라지는 건 이것밖에 없고 쉬워요. 자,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이거를 풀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었어. 첫 번째, 만약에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푸는 게 먼저예요. 괜찮아? 인수분해가 가능하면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가 영이 되는 순간을 찾기 위해서 요 덩어리가 영이 돼도 되고 요 덩어리가 영이 돼도 되는 거였죠. 얘가 영이 되게 하려면 x는 뭐야? 알파. 얘가 영이 되게 하려면 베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찾아낼 수 있었어. 두 가지를. 근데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돼. 그럼 어떤 방법을 썼었는지 기억나?
음,
근의 공식을 썼었죠. 이거 너희들이 전부 다 했다라는 가정하에 지금 설명을 하는 거야. 중학교 삼 학년 내용 다 했죠? 자, 근의 공식을 쓰는 것도 있었어요. 근의 공식 기억나십니까? 기억나 안 나? 해줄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공식 기억나지 않더라도 얘들아 이렇게 풀 수 있어. 우리는 지금 목적이 뭐야? 얘를 만족시키는 x값을 찾자가 목표야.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일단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마이너스 c 이렇게 옮겨놓고 음, 얘를 먼저 a로 묶어. 괜찮아? 그리고 내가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꿀 거야. 그러면 요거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으로 들어가야 되지. 맞아? 이거 절반이 얼마야? 이에이분의 비지?
이,
그거의 제곱인 사에이 제곱분의 비제곱을 여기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좌변에 없던 거를 그냥 갑, 갑자기 더했어. 일을 저질렀죠. 뒤처리를 해주는데 여기 뒤에다가 더, 더해주시면 돼. 우변에도 똑같이. 그러면 얘랑 얘를 곱한 게 사에이분의 비제곱이야. 걔를 우변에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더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괜찮아? 그러면 얘들아 이게 뭐가 되는 거냐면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돼요. 맞지? 그러면 이 친구는 내가 사에이로 통분을 하게 되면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됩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내가 a를 다 나눌 거야. A를 나눠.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는 x를 구하기 위해서 요 친구 이거를 제곱을 했더니 얘가 됐어. 그러면 요 친구는 이거의 제곱근이야. 다시 얘를 제곱했더니 이게 됐어. 그러면 이거의 제곱근이 얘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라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x라는 건 여기로 넘어와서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요 친구 루트 벗겨서 나올게요. 이에이로 이에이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게 근의 공식이 됩니다. 여기서 얘들아 판별식의 역할을 하는 게 누구였죠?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 친구가 판별식 역할을 했어. 괜찮아? 그러면 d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마이너스 b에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오는 거야. D가 만약에 영이 돼. 그러면은 지금 중근으로서 누가 나오는 거냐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가 나오는 거예요. 플러스 영이나 마이너스 영이나 값은 똑같으니까. 근데 마지막 d가 영보다 작을 때는 뭐가 되는 거냐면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요 루트 안에가 음수가 되는 순간에 이 친구는 뭐가 돼?
허수.
맞아, 허수가 돼요. 제곱을 해서 음수가 되는 친구니까 얘는 허수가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요 값이 허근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허근. 그래서 한 가지 더, 만약에 얘들아 내가 b 대신에 b 대신에 이비 prime, b가 만약에 짝수일 때를 가정해서 푼다라고 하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이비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비 prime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리고 양변을 다 분모분자를 이로 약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래서 아니 사에이씨가 아니라 그냥 에이씨. 그래서 이 친구도 우리가 판별식으로 대체해서 쓸 수 있다. 그리고 사분의 d라고 부릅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한번 필기해봐. 그래서 지금 허근이 등장했다. 요거 하나가 지금 달라진 거야. 고등 과정에서는. 다 똑같아요. 판별식이라는 용어는 여기서 지금 처음 등장을 하기는 해. 근데 아마 중학교 삼 학년 내용을 공부할 때도 알고 그냥 썼을 거야. 어, 판별식 D를 우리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부르고요. D가 영보다 클 때 서로 다른 두 실근, D가 영일 때 중근, D가 영보다 작을 때는 우리가 이제 근이 없다라고 하지 않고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라고 얘기를 한다. 근데 얘들아, 이 판별식의 역할이 하나 더 있어.
근의 판별뿐만 아니라 완전 제곱식의 판별에도 판별식이 이용이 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 차식을 다루고 있잖아. 이때 요렇게 두면 이 차 방정식인데 요렇게 놨을 때는 이 차식이야. 이 차식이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아까 전에 했던 과정을 살짝만 반복을 해볼게요. a로 묶었을 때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 요렇게 되는 상황에서 a분의 c가 요거 절반의 제곱이 되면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다시 a분의 c라는 게 이 a분의 b의 전체 제곱이 되면 이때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그래서 a분의 c라고 하면 얘가 사 에이 제곱분의 b제곱이 된다. a, a 날리고 요렇게 왔을 때 어, c가 사 에이분의 b제곱이랑 같아지면 되는 거야. 이 말 뜻은요, 사 에이씨가 b제곱이다. 즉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이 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쪽으로 오시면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판별하는 그 순간에서도 뭐 어떻게 써있냐면 얘는 지금 완전 제곱식이 됐잖아. 완전 제곱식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면 그때 우리는 얘가 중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맞아? 어, 근데 요 덩어리가 얘랑 똑같다라는 말이 얘가 영이 된다라는 말이랑 똑같기 때문에 다시 판별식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에도 쓰이고 근을 판별하기 위해서도 쓰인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구별하셔야 되는 거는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이거랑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 중근을 갖는다. 이거 구별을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얘는 이 차 방정식이고 얘는 이 차식이다라는 거. 이거의 조건도 판별식 d가 영이다가 되고 얘도 d가 영이다라는 조건은 똑같지만 이제 식의 의미는 다 다른 거야. 그러니까 문장의 의미는 다른 거예요. 이 차 방정식의 중근을 갖는다와 이 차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 요거 식의 의미는 다르지만 둘 다 결론은 똑같아. d가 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거까지 필기를 해놓고 십 분 쉽시다.